이 정구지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이 정정자의 오렐 구, 지킬 지자입니다. 이 말 그대로 이 남녀 사이에 이 정을 오래 지켜준단 말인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이게 막 바로 정력에 맞지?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장입니다. 오늘은 이 돼지국밥을 한 번도 드셔보시지 않으신 분들도 깔끔하게 드실 수 있고 또 이 부산역 바로 앞에 위치해서 접근성도 뛰어난 맛집, 바로 이 본전 돼지국밥입니다. 네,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날 이 비가 와가지고 제대로 못 찍었습니다. 네, 내부는 사람이 정말 많은데 일단 항상 웨이팅이 있고 현지인들과 이 타지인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. 네, 기본적으로 이 테이블에 이 소금과 새우젓 그리고 이 다진 양념이랑 이 쌈장이 있습니다. 네, 기본 찬으로 이 정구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 정구지, 그러니까 이게 표준어로 이 부추인데 이 정구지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이 정정자의 오렐 구, 지킬 지자입니다. 이 말 그대로 이 남녀 사이에 이 정을 오래 지켜준단 말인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이게 막 바로 정력에 맞지? 네, 여튼 이 정구지랑 이 배추김치가 나오는데 이 둘 다 양념장 맛이 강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 고추랑 마늘, 이 양파가 나옵니다. 네, 영업시간입니다. 요는 일요일도 장사를 하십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저는 이날 이 돼지국밥을 먹었는데 여기는 사실 이 순대가 상당히 맛있는 곳입니다. 네, 드디어 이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. 일단 이 상당히 깔끔합니다. 이 돼지국밥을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도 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이 깔끔한데 이 돼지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정말 이 깔끔하고 이 담백한 게 맛 죽입니다, 진짜 여기에. 근데 이 깔끔하고 이 담백하고 이 국물이 맑으면 보통 좀 가볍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맛이 깊습니다. 이 텁텁한 느낌의 이 돼지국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돼지고기는 주로 살코기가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살코기와 비계가 좀 섞인 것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올 때마다 거의 다 살코기 위주였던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이 비계를 좀 섞어 달라고 하면 아마 좀 섞어 주실 겁니다. 이 국밥 안에 이 돼지고기의 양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고기의 양이 엄청 많다는 느낌보다는 이 질이 좋다는 느낌이 강합니다. 이 가성비로 치자면 이 부산역 바로 앞에 위치한 이 지리적 요건, 그리고 이 일요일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장사를 한다는 점, 이런 걸 생각하면 이 가격이 상당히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돼지국밥에 이 다진 양념이나 이 부추를 넣어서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거는 이 사람마다 이 스타일의 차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이 부추를 따로 올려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. 이렇게 먹으면 이 부추 맛도 강하게 느껴지고 국밥 맛도 한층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Good.
이 국밥 자체가 좀 슴슴한 맛이 강하기 때문에 김치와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이 직원분께서 처음에 이 길다란 김치를 이렇게 잘라주시는데 국밥에 올려 먹기 딱 좋게 잘라주십니다. 이 부산역 앞에 위치한 이 본전 돼지국밥 같은 경우에는 현지인보다 어찌 보면 이 타지에서 놀러 오신 분들에게 더 유명한 곳입니다. 저도 이 부산역에 들릴 때면 항상 먹는 곳이기도 한데 여기 막 한번 들려보시면 이 45년 동안 이 부산 사람들과 또 이 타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아시게 되실 겁니다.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